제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사람이 집착을 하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 반가워요, 반가워요. 구독자 여러분 반가워요. 김달입니다. 우선은 오늘의 주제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엘리라는 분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자친구가 서운하거나 삐진 거를 그때그때 남친한테 말하는 게 질리나요? 연락이 없이 먼저 잔다거나 남친이 술자리에서 연락이 뜸하거나 사소하게 남자친구한테 서운했던 걸 그때그때 말하면 지치나요? 저번 연애 때 서운한 걸 그때그때 남친한테 다 말했더니 사소한 건 좀 넘어가라고 얘기를 하던데 그럼 말을 안 하고 참으라는 건지 어떻게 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 개인적인 생각보다는 남들은 또 어떻게 생각할까, 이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여쭤봤어요. 이 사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가지각색의 답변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제가 공감이 됐던 걸 몇 가지 읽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아 저런 애들 뻔하게 참다 참다가 얘기하면 그때 왜 얘기 안 하고 이제 와서 얘기하냐고 지랄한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계시고, 두 번째로 그냥 마음이 뜨니까 개소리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셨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좀 공감이 됐던 거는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이 계셨어요. 사소하게 서운할 건덕지를 안 만드는 남자가 진짜 연인인 거다. 진심으로 더 오래 만나고 싶어하는 남자들은 사소한 걸 되려 말해달라고 얘기한다. 왜냐면 그렇게 사소한 게 쌓이고 쌓여서 이별이 오는 게 두렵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해주신 분이 계셨는데 저는 이 이야기가 제일 공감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생각을 해봐도 전 남친이 마음이 뜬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연인 관계에서 제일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질린다, 지친다, 뭐 이런 건데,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잘못된 부분이고, 또 연락이 없이 먼저 잠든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럴 수는 있어요. 너무 피곤하고 그러면 그럴 수는 있는데 이러한 행동들이 계속 반복이 됐다 그러면 이건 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최소한은 잔다라는 것 정도는 상대방이 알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술자리 부분도 술자리에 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신경이 쓰이고 걱정이 되는 부분인데, 그런 상황에서 연락까지 뜸해진다면 상대방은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게 되죠. 이래놓고 자기가 그런 상황을 당해보면 굉장히 노발대발할 스타일인 것 같은데 헤어지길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연인 관계에서 이렇게 사소한 걸 가지고 계속 싸우는 것 자체가 둘 중에 한 사람은 마음이 식었다라고 밖에 볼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말을 안 하고 계속 쌓아두기만 했을 경우에는 문제 자체가 해결될 수가 없어요. 한 사람은 계속 마음속에 담아만 두고 있는 거고 상대방은 그걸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악순환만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시청자분께서도 말씀하셨던 게, 참다 참다 얘기를 하면 왜 이제 와서 얘기를 하냐, 왜 이때까지 얘기를 안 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거고 나는 오히려 더 화가 나는 거죠.
그리고 진짜 상대방이 본인한테 마음이 있었다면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을 거예요. 뭐 내가 잘못했다, 앞으로는 조심하겠다, 이게 맞는 거지. 뭐 사소한 걸 얘기를 하냐, 그냥 지나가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마음이 떴다라고 밖에 생각이 되지 않아요. 그래도 뭐 지금 만나는 연인이 아니라서 다행이기는 한데 그런 남자는 그냥 잊고 새로운 남자를 만나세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덧대자면 이거랑 조금 비슷하게 연관을 지어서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이거를 집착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사소한 거에 왜 이렇게 집요하게 집착을 하냐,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집착이라는 두 글자 단어가 굉장히 좀 뭐 약간 그래요. 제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사람이 집착을 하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 제가 봤을 때는 남자와 여자는 사랑에 빠지는 시기가 달라요. 남자는 처음에 이렇게 확 불타올랐다가 어느 순간 한순간에 식어버리는 편이라면, 여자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상대방에게 마음의 문을 여는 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러다가 아, 이 사람이면 내가 사랑해도 되겠다 생각이 들 때쯤 서서히 마음의 문을 열고 이렇게 올라가는 편인데, 이제 마음의 문을 좀 열어서 상대방에게 다가가려고 하는데 상대방이 이미 식고 있는 중이라면 그 사람 입장에서는 이걸 사랑이다, 관심이다 생각하지 않고 집착이라고 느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모든 남자와 여자가 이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으세요. 누구든지 사랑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예전에는 그랬거든요. 나 좋다 좋다 하는 사람은 성에도 안 찼어요. 뭔가 내가 호감이 갈 것 같아서 그 사람한테 다가가려고 하는데 되려 여자가 좋다 좋다 이러면 질려버리게 되더라고요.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생각이 점점 바뀌는 게 뭐냐면, 진짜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이게 마음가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건데, 사랑받는 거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을 만나야 되지, 지멋대로 불타올랐다가 지멋대로 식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은 미련 두지 말고 가차없이 떠나버리세요. 그래서 결론은, 작성해주신 댓글을 봤을 때 진짜 본인을 사랑하는 남자는 본인을 기다리게 하지 않을 거예요. 여자친구가 기다릴 텐데 연락해줘야지, 이렇게 될 거고, 술자리에 가서 신경이 쓰인다는 걸 알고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연락이 없었다는 거는 본인이 사랑하는 것보다 본인을 더 사랑하지 않는 그런 사람을 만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술을 마시러 가서도 연락이 뜸하고 잠들기 전에도 말도 없이 잠들어 버렸던 것 같은데, 당사자분께서 혹시나 보고 계신다면 한마디만 하고 싶어요. 본인이랑 똑같은 여자 만나서 한번 당해보세요. <laughs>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드리면, 모든 사랑의 시작과 끝은 사소한 일로 시작해서 사소한 문제로 끝이 나요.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래요. 어떻게 이번 영상으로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다른 구독자분들도 연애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댓글 확인한 다음에 제가 정리해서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왕감자 사랑한다. 고맙습니다.